캡티바 차량인데요. 이 차량은 또 저번에 노복돌 사장님께서 또 SM5 LP 차량 사가셨는데 이 차량으로 또 교환하신다 해가지고 하체 지정 업체에서 또 보여드리려고 리포트 떴는데 한번 확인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한번, 네, 한번 보시면
녹 있나 없나요? 강원도로 가는 거니까 녹이 중요하지 또.
하체는 뭐 이 연식에 이 정도면 뭐 짱짱한 거죠.
와. 예. 그러니까요.
와, 이거 보세요. 하체. 빼대.
응. 야, 끝내주네.
끝내주네.
진짜 녹이 하나도 없네.
네, 아예 없어요.
강원도 가니까 언더코팅 한번 하고 가면은 누유는 와, 앞에가 뭐 더 깨끗하네.
아, 네, 깨끗해요.
녹이 하나도 없네.
오, 엔진도 뭐 아니 어떻게 이렇게
그러니까 엔진도 그러니까 엄청 제가 한 20일 정도 집에 타고 다녔는데
깨끗할 수가 있지? 아, 깨끗합니다.
누유도 없죠?
네, 누유 없어요.